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명령을
상태와
사령관님, 전투
내리시죠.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가자.
준비됐습니다.
있습니다.
대기 중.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업 끝.
사령관님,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연구 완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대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좋았어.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아, 바로 이거야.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좋았어.
가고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불필요하신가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